들어가 있었고요. 자, 또 한 번 오재원 선수가 자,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재원 선수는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요.
초구 스트라이크. 아니 지금 박해민 선수의 제스처도 좀 이해가 돼요.
네.
예. 박해민 선수가 초구 스트라이크에 큰 아쉬움을 드러냈고 그게 지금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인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 그렇죠. 어...
오! 어.
아, 지금 이런 모습은 좋지 않습니다.
예.
네.
사구 투수 빠졌죠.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아웃, 일 루, 일 루 아웃.
어, 손실 선수의 멋진 호수비가 나왔습니다.
병살타. 아, 지금 그림으로는 네. 세이브로군요.
아니 그러면 퇴장을 바로 시키면 안 되잖아요.
왜 안 돼? 왜 안 돼? 철수가
그거 옛날에 막 불러라고 왜 그럼 안 시켰어요, 막말을.
뭐를?
한 명, 한 명 불어라 했잖아요, 그거 다.
누구를 부르라고 그래?
태, 다 불어라 했잖아요, 작년에요.
얘기하는지. 철수시켰잖아.
이게 작년에는 왜 퇴장 안 시켰냐고요.
그거 작년 얘기하지 마. 나하고 안 했어. 나하고 안 했잖아. 내가 거기 심판이냐? 아니잖아.
되는 거 이제 대, 왔으면 페어니까.
자, 이 항의가 굉장히 격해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주심이 추가적인 또 조치가 있었네요.
아, 퇴장이에요.
아하. 풀카운트 피치 몸쪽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. 자, 이태근 선수가 바깥쪽과 안쪽 약간 좀 불만이 있는 모습인데요.
이병규 선수가 상당히 좀 열심히 뛰었고,
자, 다른 각도로 보겠습니다. 네, 이병규 선수가 이 아웃 콜 사인이 나오자마자 굉장히 강하게 항의를 했습니다.
아, 그래도 그래도 선수가 심판한테 바로 저런 행동을 취하는 건
네.
삼진 이번에 변화구로 삼진 처리해냅니다. 투아웃.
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전히 뺏겼죠.
네. 그러니까 결국 카운트 싸움에서 지고 있기 때문에 저런 공을 볼 수밖에 없고요.
아, 네.
예.
지금 오재원 선수가 두 번째 스트라이크 판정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을 지금 토로를 하고 있는데요.
예. 지금 어필이 있습니다.
자, 지금 일루 김태균 코치와 이영재 일루심 간에 약간 지금 판정에 대한 그런 그 아쉬움이 김태균 코치에게 있었던 것 같은데요.
예.
예.
이 바깥쪽 이제 스트라이크 판정에 대한 이야기였는데
빠지지 않았습니까? 이제 물어보는 거였고.
예.
예.
그러니까 날이 더 예.
죄송합니다 하니까.